참 그 갈증을 느끼는 시대입니다. 물로 갈증 느끼고 환경에 느끼고 물질의 갈증을 느끼고 사랑의 갈증을 느끼고, 그래서 우리 인간의 고통을 주는 것이 혹이 이야기하기를 인간관계의 갈등 때문에 우리에게 고통이 있다. 사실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엄밀히 이야기하면 누구에게나 사랑받고 싶은 그 사랑의 갈증 때문에 우리에게 고통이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갈증을 해소하지 못하기 때문에 고통이 있는 것이고, 외롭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서럽게 서럽게 또 아파하기도 하고, 많은 갈증 중에서 결혼 대상자들은 결혼의 갈증을 느끼고 살아가는 분도 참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교회는 또 그런 분들 없습니까? 또 결혼에 대한 갈증을 느끼고 있고, 어느 노숙자도 결혼에 대한 깊은 갈증이 있었어요. 노숙자라고 뭐 결혼을 하고 싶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래서 노숙자가 자는 곳이 어딥니까? 공원에 긴 의자에 누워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나도 결혼했으면 좋겠다 하고 지정된 그 의자에 누웠다가 또 어슬렁어슬렁 하루를 시작하고 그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낮술에 취한 한 아가씨가 그 긴 의자에 신발 딱 벗고 올라가가지고 가지런히 누워가지고 딱 거기에 자고 있거든. 두 다리 너무너무 편안하게 두 다리 쫙 펴고. 이 노숙자가 자는 아가씨 찾아와가지고 막 깨웁니다. 아가씨, 아가씨. 실눈을 뜨고 쏙 쳐다보니까 아가씨 나하고 결혼할래? 그러는 거예요. 느닷없이 그렇게 예쁜 아가씨에게 노숙자가 이야기하니 깜짝 놀랐죠. 그래서 아가씨가 깜짝 놀래가지고 무슨 소리냐고. 내가 아무리 술을 한 잔 먹기로 했으니 내가 내 수준이 있는데 아저씨하고 내가 결혼할까 봐야. 딱 그러니까 이 노숙자가 하는 말이, 그러면 왜 내 침대에 누워있어? 그러더래요. 이렇게 다들 결혼의 갈증을 느끼는 사람들은 자기 주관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게 마련이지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갈증이 하나 있으면 그게 물에 대한 갈증이 아니겠습니까? 비가 오지 아니하면 농민들의 가슴은 타들어가고, 그리고 또 가뭄이 해소가 되지 아니하면 우리가 마셔야 될 식수도 걱정을 해야 되고, 이번에 비가 오니 너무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비가 좀 더 왔으면 좋겠어요. 왠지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지난주보다도 오늘 훨씬 더 성도들이 많이 오신 것 같네요. 비가 오고 난 다음에 훨씬 더 많이, 지난주보다도 더 많이, 계속 비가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비 오고 난 다음에 갈증이 해소시키기 위하여서 성전으로 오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사람이 물을 마시게 되면 2리터 정도 물을 마셔야 된다 그래요. 큰 통 한 통씩 물을 마셔야 돼요.
근데 아무리 제가 물을 마셔도 뭐 조그마한 그런 물병 하나 마실까 말까 할 정도더라고요. 우리가 이 물이라는 것이 참 소중한데 모든 것이 물을 통하여서 우리가 갈증도 해소하고 육신의 그러한 것들 건강도 챙기고 하는 것이 아닌가. 정말 우리가 느껴야 될 갈증이 하나 있습니다. 정말 소중한 갈증이 있어요. 그 갈증을 저는 바로 거룩한 갈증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교회에 오신 여러분들은 아마도 이 갈증을 느끼셨기 때문에 이 교회에 오신 게 아닌가. 그래서 이 갈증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다가서서 그 갈증을 해소받기 위해서 오늘 이곳에 오신 게 아닌가. 그게 참 이상해요. 세상의 갈증은 물질의 갈증, 사랑의 갈증, 그런 것들은 자꾸 자꾸 누려도 자꾸 갈증을 느끼는데, 그런데 이상하게 이 거룩한 갈증, 영혼의 갈증을 해소된 이 갈증은 참 너무너무 행복한 갈증이라는 것입니다. 너무 좋은 갈증이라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그런 갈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좋은 갈증, 거룩한 갈증을 느끼고 살아가는, 그리고 그 갈증을 깨달은 한 사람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누구게요? 어떻게 알았어요? 다 봤구나. 삭개오라는 사람. 이 삭개오가 바로 이 거룩한 갈증이에요. 영혼의 갈증을 느낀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영혼의 갈증 느낀 이 삭개오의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저는 오늘 이곳에 오신 모든 분들이 동일한 삭개오의 갈증을 좀 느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갈증을 느끼면 놀라운 것들이 계획이 되어 있고 그를 통하여 누릴 수 있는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걸 우리가 좀 느껴보자. 심한 갈증, 물 없다고 갈증하고 돈이 없다고 갈증하고 사랑을 누리지 못하고 그래서 갈증하는 그 모든 것들 안에서 정말 우리가 진정으로 느껴야 될 이 영혼의 갈증, 거룩한 갈증. 이 삭개오의 이름은요, 순수하다는 뜻입니다. 무슨 뜻이라고요? 나는 순수하다, 그런 뜻입니다. 삭개오는 나는 순수하다. 오늘 이 삭개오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먼저 저와 여러분이 순수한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마다 그 말씀을 순수하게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서 복잡하게 생각해가 또 그 내용을 혼자서 여러 가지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마다 순수하게 마음으로 아멘하고 또 입술로 아멘하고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야 제대로 삭개오를 레슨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삭개오를 통하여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삭개오는 당대의 부의 상징적인 사람입니다. 돈을 많이 가진 사람. 오늘 성경에도 부자다 그렇게 소개되고 있고, 또 그 당시에 모든 무역의 중심지인 그 여리고의 세관장으로서 오늘 같으면 세무서장의 그 일을 감당하는 권력도 있는 사람입니다. 명예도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 뭔가 뻥 뚫려 있다는 것입니다. 채울 수 없는 그 무엇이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거룩한 갈증입니다. 영혼의 갈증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인간에게 채울 수 없는 그 갈증이 뭔가? 그것은 바로 요한복음 4장 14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하나 있다. 돈을 벌어도 끊임없이 추구하고 권력을 가지고 끊임없이 가지려고 하지만, 그러나 이 갈증이 해소가 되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 그러한 것이 있다. 그게 바로 요한복음 4장 14절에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주님이 주시는 그 샘물에서 솟아나는 그 영원한 그 물을 마시는 자는 갈증을 느끼지 않는다. 영원한 갈증을 느끼지 않는다. 여러분, 이런 물이 있다면 삭개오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이 삭개오는 바로 그 소문을 들은 겁니다. 자기는 가져보기도 했고 누려보기도 했지만 그래도 뻥 뚫린 그 가슴을 채워줄 수 없는 그 갈증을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그런 샘물을 제공해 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지금 자기 마을을 통과하여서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 가만히 있겠어요? 가만히 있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얼마나 가슴이 뛰겠습니까? 얼마나 감격하겠습니까? 그동안에 물로도 권력에 물려도 부에 물려도 명예에 물려도 채울 수가 없었는데, 아니 그 물을 마시면 영원히 갈증을 느끼지 않는다는 그 물을 제공자 예수님이 지나간다는데 가슴이 설레이고 뛰고 견딜 수 없는 설레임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이 오늘 이곳에 임하실 때에 여러분의 마음은 뛰고 있습니까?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이 시간 선포되는 이 장소로, 이 예배당으로 달려올 때에 삭개오처럼 가슴이 설레었습니까? 뽕나무 위라도 올라가고 싶은 심정으로 오셨습니까? 오늘 이 삭개오는 뽕나무가 아니더라도 배나무 위에도 올라갔을 겁니다. 아니, 참나무 위에도 올라갔을 것입니다. 아니, 아카시아 나무라도 올라갔을 것 같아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 있다는데 아카시아 나무 가시 찔리는 게 문제겠습니까? 여러분, 백화점에서 몇천 원 세일만 하더라도요, 사람들이 줄 서잖아요. 자, 골라 골라 1시간 동안, 자, 50% 세일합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세상에 양파망에 양파 몇 개 있는 거 5,000원짜리 2,500원 한다니까 저쪽에서부터요 갑자기 바구니 들고 막 뛰고 줄 막 서더라고요. 양파망, 그거 양파망 몇 개에 50% 세일한 줄 서는. 깔깔이 치마 지금부터 70% 세일합니다. 어느 날 보니까 그 교회에 깔깔이 치마 입은 사람이 여자들은 한 30% 넘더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 마시는 생수를 제공해 주신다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뽕나무 위 장소가 문제이겠습니까? 거리가 문제이겠습니까? 우리 교회에도 1시간 반, 거의 2시간 동안 멀리서 오시는 분이 계셔요. 차 타고 오고 버스 타고 오시는 분 계시고. 영원한 생수가 아니라 거리가 문제이겠습니까? 장소가 문제인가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조금 더위를 느끼시죠? 저 뒤에 에어컨이 하나가 작동이 멈춰 있거든. 그래서 좀 더워요. 그런데 이 더위가 문제이겠습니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있다는데 공간이 문제이겠어요? 복잡합니다. 우리 교회 보통 교회가 한 20% 정도 좌석이 비어 있어야지 세 분들이 이렇게 들어오셨을 자리가 앉을 수 있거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앞에만 계시고 뒤에는 거의 다 꽉 차 계시거든. 복잡합니다. 복잡한 게 문제이겠어요? 바닥에 앉으면 어떻습니까? 영원한 생수가 있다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에어컨이 문제가 아니고 선풍기가 문제 아니고 바쁜 것이 문제이겠습니까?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데, 그것만 마시면 영원한 갈증을 해소시킬 수 있다는데, 사랑교회에 오신 여러분, 오늘 그 갈증을 해소하고 돌아가는 이 멋진 광경이 여리고에서 한 장면이 삭개오에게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사랑교회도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이 삭개오가 이 거룩한 갈증을 느낀 그 갈증의 요소들이 도대체 무엇이었는가? 이 갈증을 느끼면 오늘 삭개오와 같은 은혜가 임한다고 그랬는데 어떤 갈증이었는가? 첫째는 주님, 제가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이런 갈증이었어요. 여러분, 오늘 정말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까? 아멘 소리가 너무 적네요. 에라 모르겠다. 나는 만남이고 뭐고 필요 없다. 그러겠습니까? 다시 한번 제가 질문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까?
정말 만나고 싶습니까? 그런 거룩한 갈증입니다. 그것은 정말 주님 만나고 싶습니다. 꼭 만나고 싶습니다. 오늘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습니다. 지금 삭개오는 자기 동네로 지나간다는 그 주님을 놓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삭개오에 대해서 성경에 소개하기를 그는 키가 작았다. 여러분, 너무나 약점에 그 이야기를 콕 찌르는 겁니다. 여러분, 키 작은 사람 키 작다고 이야기하면 짜증나요, 안 나요? 우리 교회는 다 키가 커가지고 그런 말씀을 들을 분은 아무도 없으시지만 그렇습니다. 자기 약점 이야기하면 굉장히 자존심 상해요. 마른 사람한테 내 말랑깽이다 그러고 뚱뚱한 사람한테 내 뚱뚱하다 그러면 짜증납니다. 화나고요. 그런데 삭개오가 키 작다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자존심 상하는 일을 성경에 기록해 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 작은 것이 문제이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영원한 생명수를 공급받는다는데, 그래서 키 작은 자신의 약점이 노출되어도 삭개오는 주님을 만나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여러분의 약점이 노출될 수 있습니다. 단점들이 노출될 수 있어요. 그럴 때에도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열망이 있고 열정이 있고 그런 갈증이 있는 이들은 그 약점으로 인하여서 신앙생활을 뒤로 하지 않습니다. 미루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를 통하여, 그 약점을 통하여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 예수님이 뭡니까? 뽕나무 위로 올라갔더라. 뽕나무 위로 올라갔더라. 여러분, 특히나 그 뽕나무 아무나 올라갑니까? 그 뽕나무 올라갈 수 있는 용기 있는 자가 올라갑니다. 특히나 그 뽕나무 어떻게 올라갑니까? 오늘 본문 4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자리 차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 한번 다 같이 4절 읽습니다. 시작. 앞으로 달려가 보기 위하여 뽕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됩니다. 예수님이 지나가는 노선을 미리 딱 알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제일 잘 볼 수 있는 자리가 어디냐? 뽕나무 위구나. 우리가 생각할 때는 뽕나무 그러니까 아, 어른이 뽕나무 올라가고 이 생각 아닙니다. 이 뽕나무는 예수님이 가장 잘 볼 수 있는 거리로 지나가는 그곳에 올라가서 멀리서도 볼 수 있고 또 멀리 지나간 그 자리를 볼 수 있고 제일 오랫동안 볼 수 있는 장소가 뽕나무 자리였어요. 뽕나무 자리였어요. 이 뽕나무 놓칠래요, 여러분? 그 뽕나무를 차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다 같이 따라 하십시다. 제일 첫째 줄 말씀입니다. 시작. 앞으로 달려가 보기 위해. 이 삭개오가 키가 크다 그랬습니까? 적다 그랬습니까? 작다 그랬습니까? 어른입니까? 애입니까? 어른이고 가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키 작다는 이 표현은 아마도 곱추이거나 특별하게 질병이 있어서 키가 작은 그런 사람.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제일 앞서서 달렸다. 야, 저는 상상해봤어요. 말씀을 한번 한 10번 정도만 읽으면은요, 제가 그 자리에 막 들어갑니다. 그 현장에 들어가요. 실감이 막 느껴지는 거죠. 수없는 군중들, 그 많은 무리 중에서 제일 앞서가지고 키 제일 작은 사람이 막 달려가는 것 상상 가십니까, 여러분? 그가 누구였다고요? 삭개오. 어느 자리 차지하기 위해서? 잘 보이는 뽕나무 자리 차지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는 제일 앞자리 뽕나무 자리가 이렇게 비어있네요. 제일 말씀 가까이 비어있네. 다음 주부터 아마 이 자리 차지하려고 기를 쓸 것 같아요. 앞서서 달려와가지고 키 작기나 밀치고 먼저 와요. 다음 주부터는 틀림없이 새벽부터 안 오면 이 자리 찾기 하기 힘들 겁니다. 여러분, 뽕나무 이 자리 얼마나 복된 자리입니까? 저 멀리 오서도 먼저 보고 지나가고도 먼저 보고 제일 위에서 바라보고 당대의 최고의 인기남, 최고의 스타 중에 스타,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왜냐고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잖아요. 오병이어 말이 그렇지 5,000명이라고 먹였다고 이야기하지만 실상은 2만 명, 아이들과 여자부들을 포함하면 2만 명 군중들을 몰고 다니는 사람이었어요. 이리 가면 쫙 아침 밥 굶는 줄도 모르고 심지어는 거기에 며칠 동안 따라다녔다. 그렇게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얼마나 인기 있습니까? 그런 기적들을 베풀었던 예수님, 심지어 죽은 자도 살리셨던 예수님. 그러니까 사람이 구름대같이 모인 겁니다. 그 와중에 제일 앞서서 달린 한 사람 누구였다고요? 삭개오. 어느 자리 차지하기 위해서? 뽕나무. 뽕나무. 아이들 요즘 나오면은 야외에서 공연한다 그러면은 좋은 자리 차지하기 위해서 높은 데 올라갑니까? 안 올라갑니까? 높은 데 올라가요. 어떻게 하면은 더 그 예쁜 걸그룹들 볼까 싶어서 참 심지어는 망원경 들고 막 보는 사람이 있고. 여기에 삭개오뿐이겠습니까? 인기 스타 예수님이 지나가면은 그를 보려고 하는 사람이 수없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유독히 땀 뻘뻘 흘리면서 제일 앞서가는 사람 삭개오. 누구든지 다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지만 이렇게 보고 싶어하는 그러한 삭개오의 마음, 이렇게 만나고 싶어하는 그 삭개오를 예수님이 그냥 지나칠까요? 저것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저것도 지나치잖아요. 이번에 보니까 유럽 방문 문재인 대통령이 독일 총리와 회견을 딱 끝내고 난 다음에 저 멀리서 들어올 수 없는 그러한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는 밖에서 쇠창살이 이렇게 했는데 거기에서 막 이름을 연호하더라고요. 문재인, 문재인. 그러니까 그 이름 막 부르니까 가다가 그 먼 거리를 걸어가지고 한 사람씩 손을 잡아주는 걸 보았어요. 이름을 연호하니까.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고 싶었는데 예수님이 그냥 스치고 지나갈까요? 하물며 예수님께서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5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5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세상에 세상에 예수님이 그곳에 가 발걸음을 멈추고 어떻게 해요? 이름을 불렀어요. 삭개오야. 여러분, 삭개오의 이름 예수님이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몰랐어요. 그의 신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삭개오에게 지금 그분의 하나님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삭개오야 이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 이름만 알았겠습니까? 삭개오, 네가 무엇을 갈증하는 건 내가 알았다. 네 속에 담고 있는 엄청난 갈증이 있구나. 영혼의 갈증이 있구나. 그 갈증이 바로 거룩한 갈증이야. 하면서 삭개오, 네 집안 전체의 문제가 뭔지 내가 다 알아. 이름 하나 아는 것뿐만 아닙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오늘 네 집에 내가 들어가겠다. 할렐루야. 이런 갈증을 가지고 만나러 오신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주님이 가던 발걸음 멈추시고 우러러 보면서 오늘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병규야, 누구야, 누구야, 내가 오늘 너 집에 갈게. 네 집에 문제가 뭐냐? 자식 문제냐? 남편 문제냐? 물질 문제냐? 무슨 문제냐? 내가 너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 여러분, 오늘 이런 일들이 어디에서 출발됩니까? 거룩한 갈증입니다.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갈증. 주님은 발걸음을 멈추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의 머문 자리가 삭개오가 올라갔던 뽕나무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한 주 동안 내내 뽕나무, 뽕나무, 뽕나무만 기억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삭개오를 기억되는 거예요. 설교 끝나고 난 다음에 제일 허무한 건지 뭔지 아십니까? 돌아갈 때에 오늘 기억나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하다못해 뽕나무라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삭개오 생각날 거예요. 연결, 연결, 연결돼가지고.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삭개오가 거룩한 갈증을 느낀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주님, 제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은혜를 사모. 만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을 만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도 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찬양 가사 중에서 이 찬양만 부르면 계속 그냥 콧등이 찡하고 눈물이 날 것 같은 그런 찬양이 있어요. 복음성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찬양이에요.
제가 이 시간 그 찬양을 부르면 모두가 다 울 것 같아가지고 가사만 조금만 읽어드릴게요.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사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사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삭개오가 태도가 달라져요. 여러분, 이런 자에게 은혜를 베푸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어요. 나는 지금이라도 살아갈 수 없어요. 지금이라도 버틸 수 없어요. 슈바이처 박사는 그의 일기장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아침에 밝은 햇살에 눈을 떴다. 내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 나는 결코 이것을 그냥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그것은 죄악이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조차도 당연한 것을 받아들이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 계신가요? 그 눈에 뜨는 그 순간도 아, 하나님의 은혜구나. 오늘 내가 눈을 떴네. 그걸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 여러분, 슈바이처 박사가 느낀 그 감정이 오늘 이 삭개오가 느낀 감정으로 변화되는 순간입니다. 마태복음 5장 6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배부를 것이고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고 주리는 자는 배부를 것이며, 인생의 기쁨은 어디에서 출발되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부터 출발되는 것입니다. 가진 것으로서 행복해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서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생수의 근원에 솟아나니 어디 갈증을 느끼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이 시간에 간절히 사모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는 이들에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9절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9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라. 여러분 놀랍습니다. 2000년이라 아브라함, 구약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대표하는 아브라함. 그런데 은혜를 사모한 이 삭개오를 그 반열에 올려놓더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반열에 올려놔서 신약시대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너도 아브라함과 동일한 사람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음성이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 아무에게나 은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거기에 대한 갈증을 느끼는 것, 그것이 진정한 거룩한 갈증인 것입니다. 그럴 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 놀랍습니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다 임했다. 한 사람이 은혜가 넘치면요, 그 집안 변화되는 것은 순간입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이런 갈증을 느끼고 거룩한 갈증으로 느끼니까 한 집안이 왈칵 뒤집혀가지고 삭개오 너만 구원받았다는 것이 아니라 이 집안 전체가 다 뒤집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내가 은혜가 충만해지면 그 집안 전체가 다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삭개오가 갈망했던 거룩한 갈증입니다. 이 갈증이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이걸 통해 여러분의 집안 전체가 다 아브라함의 자손임인 것을 선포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만남의 갈증을 느꼈죠. 그 다음에 은혜의 갈증을 느꼈죠. 그러면은 마지막 단계, 이걸 잘해야 합니다. 변화의 갈증을 느껴야 합니다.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을 만났지. 그렇구나, 내가 은혜를 입었지. 그럼 내가 해야 될 것이 뭔가? 내 삶을 돌이키는 거죠. 변화를 가져오는 거죠. 오늘 다 같이 본문 변화된 모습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읽어보겠습니다. 변화를 갈증 느끼는 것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8절 읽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었으면 4배나 갚겠나이다. 여러분, 이 삭개오는 오직 물질, 물질, 물질 그랬는데 변화를 추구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혹시라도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로 인하여 물질을 내가 축적했다면 4배나 갚고 이제는 봉사하며 살겠습니다. 베풀며 살겠습니다. 변화죠, 여러분. 이런 변화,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마지막 단계 누려야 될 가장 아름다운 것은 변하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살아왔던 방법을 바꾸는 것입니다. 만남의 그 결과의 아름다운 꽃은 변화입니다.
은혜 받은 자의 마지막 꽃은 변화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면 당연히 변할 수 없죠. 그동안의 주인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사람에게는 물질이었어요. 돈이었어요. 그러나 주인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주인이 바뀌니까 그때부터 새로운 변화, 예수님이 주인 되니까 사람이 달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변화를 꿈꾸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변화가, 삭개오의 그 변화된 이야기가 소개되지 않았다면, 변화되지 않았다면 오늘 이 설교도 무용지물일 것입니다. 변화되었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이 사실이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슨 갈증에 그렇게 그렇게 메말라 하십니까? 목마르십니까? 정녕 우리가 갈증을 느껴야 될 것은, 정녕 고귀한 갈증은 거룩한 갈증입니다. 영혼의 갈증입니다. 이 갈증을 가지고 주님 전에 오는 자는 정말 복이 있는 자입니다. 어떤 갈증요? 주님, 제가 만나기를 원합니다. 이런 갈증. 어떤 갈증요? 주님, 제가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간절한 갈증이 여러분에게 임할 때에 삭개오 같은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